네이버가 잘 나간다는 이유가 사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서인 것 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이버웍스 비즈 서비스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오하영입니다.
네, 저는 사용자 onboarding을 담당하고 있는 이재현이라고 합니다. 한 달 전까지는 admin 기획 서비스 업무를 담당했었어요.
재현님, 주식하세요?
저 주식 뭐 안 하는데 요즘 이야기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 회사 주식도 요새 엄청 많이 올랐더라고요. 웍스에 다니고 있는 저로서는 웍스가 크게 한몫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애사심이 대단하신 것 같은데, 아 뭐 근데 좀 과장이 있을 것 같긴 하.
나쁘지 않지?
어, 저희 네이버에서도 네이버웍스라는 업무용 협업 서비스를 쓰고 있고, 저희는 이것만으로도 사실 업무를 충분히 다 지금 열심히 잘 하고 있어요.
네, 그럼 저희가 네이버 직원들은 네이버 웍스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죠.
보시죠.
재현님은 하루 일과를 어떻게 시작하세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어나면은 모바일 앱부터 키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요즘 네이버 직원들이 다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 지 한 일 년 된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누워서 아, 이렇게 누워서 뭔가 이렇게 메일을 탁 클릭을 해서 무슨 메일이 왔는지 딱 보죠. 전날에 온 메일부터 쭉 확인을 한 다음에 어, 오늘 참여해야 될 회의 같은 게 있나 캘린더도 한번 보는 편이고, 뭐 컴퓨터로 따지면 약간 예열 같은 거 하는 편이죠.
예열까지? <laughs> 어, 애사심이.
이게 다양한 기능 간에 그리고 디바이스끼리도 seamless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저희가 재택근무가 아닌 때에는 이런 거 다 이제 출근길에 가면서 했었잖아요. 근데 요걸 이제 다 집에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모바일 앱에서는 피씨 앱의 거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서 컴퓨터 없이도 일을 처리할 수 있는 게 장점 같아요. 이렇게 모바일 앱으로 업무 관련 내용을 인지하는 동안 이렇게 이제 컴퓨터를 딱 켜놓고 이제 근무 준비를 하는 거죠. 제대로 근무를 해야 되니까 딱 이렇게 켜고, 저는 이제 할 일 서비스 주로 클릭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제대로.
전날 작성한 할 일들이 list up이 딱 돼 있고, 그다음에 미리 정리한 하루 일과들을 보면서 아, 오늘은 이런 업무를 해야겠네, 저런 업무를 해야겠네 이런 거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버튼 하나로 할 일 추가, 뭐 완료 처리 이런 거 다 가능하고, 기한 설정, 파일 첨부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대화창의 메시지를 바로 할 일에 추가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서 업무를 놓치지 않으면서 시간 절약까지 가능합니다.
어, 재현님, 캘린더 알림 떴네요.
네?
오늘 촬영 말고 다른 일정 또 있으셨어요?
아, 이거 음, 그런 거 아니고 이거 저희 팀 화상회의 일정 알림이에요. 이게 제가 오늘 촬영해서 참석은 못 하는데 일정 시작 오 분이면 오 분, 십 분이면 십 분 전에 이런 리마인드 알림을 주기 때문에 이제 알림이 온 것 같아요. 또 화상회의 좀 더 얘기를 해보자면은 뭐 아시겠지만 링크를 생성해서 참가자를 초대를 할 수 있어요.
좋네요.
그 다음에 캘린더 일정 같은 거 만들 때 거기에 그 링크를 추가를 해서 미리 입력을 해놓으면 참가자들이 시간에 맞춰서 알아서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어, 화상회의를 하면서 음, 노트 기능 굉장히 잘 쓰거든요. 화영님은 어때요?
아, 요새 노트 기가 막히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게 쓰고 있죠. 저도 노트 없으면 업무가 잘 안 되는 수준에 이르렀는데 그룹 메시지 방에서만 제공하는데 게시판처럼 저희가 사용할 수 있어요.
아, 그럼.
이 화상회의 중간중간에 노트 같은 거에 저희가 댓글도 쓰고 이 댓글 통해서 피드백도 주고받는 그런 흐름으로 업무를 하고 있고요. 별도로 회의록 작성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이것도 장점 같고, 피드백을 주다 보면 되게 날카로운 피드백도 주거든요. 음. 아무래도 비대면이다 보니까 좀 더 날카롭게 뭔가 의견을 주는 것 같기도 한데, 재택인데 마치 회사에 있는 듯한 느낌을 살짝 받기도 해요. 어.
아, 맞아요. 그러고 보니까 재현님은 일본 지사분들이랑 화상회의 많이 하시죠?
아, 그쵸. 뭐 네이버웍스 자체도 글로벌 하다 보니까 이제 해외 지사하고 협업할 일이 되게 많은 편이에요.
저도 종종 해외 고객사들이랑 화상회의가 할 때 있는데 사실 뭐 재현님은 일본어 너무 잘하시니까 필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어, 저는 네이버 웍스의 자동 번역 기능에 굉장히 크게 의존하고 있어요.
아, 그럼요. 네.
얼마나 의존하고 있냐면 지금 입사 오 년 차인데
네.
日本語ができません。
이번에 영화 혹시 승리호 보셨어요?
아니요, 저 영화 잘 안 봐가지고.
아, <laughs> 네.
네. 같이 보러 갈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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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왜 이렇게 싫어해요?
<laughs> 승리호는 이천구십이 년 배경으로 한 영화인데 배우들이 귀에 이어폰을 꽂고 있어요.
네. 음.
그 이어폰 꽂고 그냥 막 얘기를 하면 그게 알아서 자동으로 번역이 돼가지고 들리나 보더라고요. 저거 되게 신기하다, 갖고 싶다 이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저희도 네이버 웍스에 자동 통번역 기능이 있잖아요.
음. 그쵸.
되고 있더라고.
저희도 되고 있는데 몰랐어요, 그거를.
<laughs> 저는 네이버 신입사원 멘토기도 한데요. 멘토로서 교육자료, 특히 영상 자료를 공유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어, 네이버 웍스는 자체적으로 대용량 파일 첨부가 되기 때문에 제삼의 루트를 통하지 않고도 큰 파일을 직접 전달할 수 있습니다. 어, 그만큼 문서의 외부 유출을 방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겠죠? 또 웍스 드라이브에 업로드한 파일도 메일에 첨부해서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즐거워요, 업무가.
아, 예.
누가 파일에 접근했는지 기록이 남아서 모니터링도 가능하기 때문에 뭐 보안과 모니터링 둘 다 걱정 없겠죠?
아, 보안과 모니터링 둘 다 걱정 없겠네요.
없겠죠?
어, 네.
됐고, 재현님 명함 좀 줘보세요.
네. 저 명함이요?
네네.
뭐 제 번호 따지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번호 필요 없는데.
너무 싫어한다, 아까부터.
<laughs> 아, 잠시만요.
뭐 왜요, 근데?
네, 됐습니다.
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뭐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외부 거래처랑 만나면 이렇게 명함을 주고 받잖아요.
네. 음.
종종 네이버 웍스는 명함을 스캔해서 바로 주소록에 등록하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편리하죠? 네.
음, 아, 그 요거 그 피씨에서도 되는 거예요?
아유, 그럼 당연하죠. 네이버 웍스는 피씨와 모바일이 실시간으로 동기화가 된다는 걸 강점으로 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아,
강조. 그래서 네이버 주식은 좀 사셨어요?
돈 좀 줘요. <laughs> 네이버가 잘 나간다는 이유가 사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서인 것 같... 네이버웍스, 그 다음에 네이버웍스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 웍스는 이미 오 년이 넘도록 십만 고객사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편리성과 효율성은 지난 기간 고객사들과 함께 쌓아온 경험이자 신뢰라고 볼 수 있겠죠? with 코로나 시대에 더욱더 주목할 만한 협업도구 네이버 웍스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
바이바이.